어느 거 가지실래요?
저한테 뭐가 맞아?
언니는 뭘 할까? 핀을 할까? 그거 갖고 싶어?
우리 딸 같.
어, 딸 갖다 준대. 그럼 언니 이거 제일 좋아. 이 중에서 제일 비싸. 이천 얼마야. <laughs> 그냥 가져가. 그냥 다른 거 뒤집으면 더 싸. 그냥 이게 제일 비싼 거니까 갖고 들어가.
아니야.
아니래. 두 개 갖고 싶어? 나 더 줄 수 있어. 어, 어? 아, 딸이 둘이래. <laughs> 언니, 아, 이건 너무 비싸. 이거 천 원이야. <laughs> 어, 안 이쁘대잖아. 그래서 언니 이거 통째로 가져가려고? <laughs> 삐 통째로 가져가려고? 아니, 마음에 안 들어? 아, 이것도 비싸. <laughs> 아니, 가격을 괜히 해가지고 안 고르네. <laughs> 어, 그, 그 매니큐어 하려고? <laughs>